명언 스토리. 오늘은 역사적인 인물 중 하나인 다산 정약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조선시대의 한 의학자, 과학자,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예술가로서 다재다능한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란 모두 선한 미덕을 가지고 있는 법이다. 그 미덕을 찾아내고 키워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인생은 짧고 소중하며 우리는 그 소중한 선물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지혜와 인내를 갖추고 희망을 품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성장하자. 다산 정약용은 인생과 지혜에 대한 깊은 생각을 담고 있으며 자기개발과 긍정적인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런 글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인간이 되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도덕은 언제나 이익보다 중요하다. 지식은 무기와 같다. 정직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려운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기 자신을 믿어라. 존경과 예의를 잃지 말라. 가난을 꾸준히 이겨내라. 시간을 소중히 사용하라. 불평과 불만은 해결책이 아니다. 선한 일을 행하라. 지혜는 경험에서 나온다. 인내와 인내심을 기르라. 고요한 마음을 가지라. 명심해야 할 것은 소식을 귀 기울이지 말라는 것이다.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라. 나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지혜로운 선택을 하라. 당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라. 남을 도우며 행복을 찾으라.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라. 무엇이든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다. 겸손하게 지내라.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라. 가난을 헤쳐나가라. 인내심을 기르며 기다리라. 어려움을 극복하라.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라. 열심히 일하라. 자신의 한계를 믿지 말라. 용기를 가져라. 사랑과 배려를 표현하라. 감사의 마음을 갖추라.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라. 시간을 대우하라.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라. 인생은 고난과 시험의 연속이다. 믿음을 갖고 희망을 가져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스스로를 개선하라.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자신을 사랑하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라. 성공을 향해 노력하라. 고요한 마음으로 생각하라. 언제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라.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 인생을 즐기며 살아라. 인생은 바로 지금이다. 어제와 내일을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현재를 살아가자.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활용하자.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그 작은 노력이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자. 인생은 여정이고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하는 동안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다. 다산 정약용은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작은 노력과 순간을 중요시하며 인생의 여정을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는데 영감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을 함께하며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취를 이루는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생각이 행동을 결정한다. 희망을 가져라. 희망은 힘의 원천이다. 끈기를 갖고 노력하라. 자신을 위해 노력하라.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아라. 인생의 목적을 찾아가라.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아라. 명예보다도 품격을 중요시하라. 지혜는 결단력에서 비롯된다. 나 자신을 키우는 노력을 하라. 즐거움을 찾아라. 재능을 개발하고 나누어라. 다른 이의 의견을 존중하라. 더 큰 그림을 보며 생각하라. 자연을 존중하고 보호하라. 근면과 노력은 보상을 가져온다. 자기 자신을 표현하라. 긍정적으로 행동하라. 현실을 직시하고 대처하라. 자신의 장점을 이용하라. 낙관주의자가 되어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소소한 행복을 즐겨라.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라. 목표를 향해 단계별로 나아가라. 성공의 비결은 계속 노력하는 것이다. 건강을 중요시하라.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라. 가정을 소중히 여기라. 신념을 갖고 행동하라. 열정을 가지고 일하라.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라. 희망을 가져오는 말을 나누어라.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라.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하라. 더 나은 사람이 되려 노력하라. 자신을 발전시키는데 시간을 쏟아라. 예술과 문화를 즐기며 살아라. 실패는 성공의 길에 있는 일이다. 지혜를 구하는데 끝없이 노력하라. 친구와 가족을 소중히 여기라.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라. 믿음과 자신감을 갖추어라.
어떤 일도 자신의 노력에 달려있다. 인생은 끊임없는 학습의 과정이다. 스스로를 향한 자기 애정을 보여라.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라. 새로운 경험을 즐겨라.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를 살아라. 인생은 짧고 소중하니 최선을 다하라. 우리는 모두 인생의 여정에서 어려움과 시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꿈을 향해 나아가자. 우리의 가능성은 무한하며 우리가 가진 열정과 끈기를 통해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끝없이 노력하면 우리는 놀라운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이 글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데 대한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에 상관없이 끈기와 열정을 통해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로 걱정하지 말고 배움으로 삼으라. 어떤 일도 인내와 인내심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다. 작은 성취를 크게 기뻐하라. 용기를 내어 꿈을 향해 나아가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말라. 희망은 어둠 속에서 빛이 된다. 인생은 여행이다. 즐겁게 여행하라. 인생의 변화는 성장의 기회이다. 오늘을 살며 내일을 준비하라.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어라. 자신을 존중하며 다른 이도 존중하라. 어떤 일도 인내와 끈기로 이겨낼 수 있다. 자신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나누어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을 기울여라. 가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힘을 키우라. 어떤 일도 겸손한 태도로 시작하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라. 당신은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다. 어떤 일도 결단력으로 시작하라. 성공은 자신을 믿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명예보다도 품격을 중요시하라. 인생은 모험이자 탐험이다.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고 활용하라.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가지며 살아라. 낙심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라. 미래를 위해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 사랑과 배려가 모든 관계의 기초이다. 다산 정약용은 우리 역사의 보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업적과 풍부한 지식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의학, 과학, 정치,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에게 남긴 소중한 유산 중 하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복 영상입니다. 오늘은 역사적인 인물 중 하나인 다산 정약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조선시대의 한 의학자, 과학자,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예술가로서 다재다능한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란 모두 선한 미덕을 가지고 있는 법이다. 그 미덕을 찾아내고 키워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인생은 짧고 소중하며 우리는 그 소중한 선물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지혜와 인내를 갖추고 희망을 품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성장하자. 다산 정약용은 인생과 지혜에 대한 깊은 생각을 담고 있으며 자기개발과 긍정적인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런 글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인간이 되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도덕은 언제나 이익보다 중요하다. 지식은 무기와 같다. 정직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려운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기 자신을 믿어라. 존경과 예의를 잃지 말라. 가난을 꾸준히 이겨내라. 시간을 소중히 사용하라. 불평과 불만은 해결책이 아니다. 선한 일을 행하라. 지혜는 경험에서 나온다. 인내와 인내심을 기르라. 고요한 마음을 가지라. 명심해야 할 것은 소식을 귀 기울이지 말라는 것이다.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라. 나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지혜로운 선택을 하라. 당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라. 남을 도우며 행복을 찾으라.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라. 무엇이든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다. 겸손하게 지내라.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라. 가난을 헤쳐나가라. 인내심을 기르며 기다리라. 어려움을 극복하라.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라. 열심히 일하라. 자신의 한계를 믿지 말라. 용기를 가져라. 사랑과 배려를 표현하라. 감사의 마음을 갖추라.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라. 시간을 대우하라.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라. 인생은 고난과 시험의 연속이다. 믿음을 갖고 희망을 가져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스스로를 개선하라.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자신을 사랑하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라. 성공을 향해 노력하라. 고요한 마음으로 생각하라. 언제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라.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 인생을 즐기며 살아라. 인생은 바로 지금이다. 어제와 내일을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현재를 살아가자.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의미 있게 활용하자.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그 작은 노력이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자. 인생은 여정이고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하는 동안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다. 다산 정약용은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작은 노력과 순간을 중요시하며 인생의 여정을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는데 영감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을 함께하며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취를 이루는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생각이 행동을 결정한다. 희망을 가져라. 희망은 힘의 원천이다. 끈기를 갖고 노력하라. 자신을 위해 노력하라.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아라. 인생의 목적을 찾아가라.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아라. 명예보다도 품격을 중요시하라. 지혜는 결단력에서 비롯된다. 나 자신을 키우는 노력을 하라. 즐거움을 찾아라. 재능을 개발하고 나누어라. 다른 이의 의견을 존중하라. 더 큰 그림을 보며 생각하라. 자연을 존중하고 보호하라. 근면과 노력은 보상을 가져온다. 자기 자신을 표현하라. 긍정적으로 행동하라. 현실을 직시하고 대처하라. 자신의 장점을 이용하라. 낙관주의자가 되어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소소한 행복을 즐겨라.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라. 목표를 향해 단계별로 나아가라. 성공의 비결은 계속 노력하는 것이다. 건강을 중요시하라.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라. 가정을 소중히 여기라. 신념을 갖고 행동하라. 열정을 가지고 일하라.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라. 희망을 가져오는 말을 나누어라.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라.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하라. 더 나은 사람이 되려 노력하라. 자신을 발전시키는데 시간을 쏟아라.
예술과 문화를 즐기며 살아라. 실패는 성공의 길에 있는 일이다. 지혜를 구하는 데 끝없이 노력하라. 친구와 가족을 소중히 여기라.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라. 믿음과 자신감을 갖추어라. 어떤 일도 자신의 노력에 달려있다. 인생은 끊임없는 학습의 과정이다. 스스로를 향한 자기 애정을 보여라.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라. 새로운 경험을 즐겨라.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를 살아라. 인생은 짧고 소중하니 최선을 다하라. 우리는 모두 인생의 여정에서 어려움과 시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꿈을 향해 나아가자. 우리의 가능성은 무한하며 우리가 가진 열정과 끈기를 통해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끝없이 노력하면 우리는 놀라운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이 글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데 대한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에 상관없이 끈기와 열정을 통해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로 걱정하지 말고 배움으로 삼으라. 어떤 일도 인내와 인내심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다. 작은 성취를 크게 기뻐하라. 용기를 내어 꿈을 향해 나아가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말라. 희망은 어둠 속에서 빛이 된다. 인생은 여행이다. 즐겁게 여행하라. 인생의 변화는 성장의 기회이다. 오늘을 살며 내일을 준비하라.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어라. 자신을 존중하며 다른 이도 존중하라. 어떤 일도 인내와 끈기로 이겨낼 수 있다. 자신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나누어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을 기울여라. 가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힘을 키우라. 어떤 일도 겸손한 태도로 시작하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라. 당신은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다. 어떤 일도 결단력으로 시작하라. 성공은 자신을 믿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명예보다도 품격을 중요시하라. 인생은 모험이자 탐험이다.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고 활용하라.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가지며 살아라.
낙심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라. 미래를 위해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 사랑과 배려가 모든 관계의 기초이다. 다산 정약용은 우리 역사의 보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업적과 풍부한 지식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의학, 과학, 정치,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에게 남긴 소중한 유산 중 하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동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주제에 대한 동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